누구 가도 내가 퇴마를 하고 사람도 봐주고 해도 거짓말 안 합니다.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그래 거짓말이 자기 몸에다가 집을 지가 있어요. 내년에 가면은 큰일 생긴다. 사람도 죽는다. 안 죽는 거 가지고 그걸 거짓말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일을 치르려고 구슬 하려고. 예.
안녕하십니까, 스님.
예, 미륵복전 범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스님께서 이제 거짓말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세상에 거짓이 너무 많이 있는 세상이잖아요.
예. 예. <laughs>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 거짓말에 대한 뭐 하실 말씀이나 혹시 중요하게 저희한테 전달해줄 뭐 이런 이야기가 좀 있을까요?
예. 예, 예. 이러십니다. 참 거짓말 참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내가 했지요. 내가 이 길을 들어오기 전에 장사할 때는 나도 거짓말 많이 했다 했지요. 예? 왜 거짓말 했겠느냐? 예? 내가 장사하니까 뭔가를 사기 위해서 거짓말했단 말이야. 여기 1,000원 주고 샀는데 1,200원 주세요. 그럼 1,200원 안 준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1,000원밖에 안 준다 캐. 그러면은 거짓말은 거짓말이지, 그죠? 그러면 내가 이제 700원 주고 사서 그럼 1,000원 주고 샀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1,200원 팔아버려요. 깎아줘도 남는단 말이에요. 그죠? 맞죠? 그럼 이래, 그게 거짓말이다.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그러면은 장사에 거짓말 하는 거야. 그런데 그거는 뭐 장사에 참 그러지만 나는 이 거기를 벗어나서 이 길을 들어오고부터는 내 거짓말 안 했다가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누구 와도요. 누구 와도 내가 퇴마를 하고 사람도 봐주고 해도 거짓말 안 합니다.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무 바르게 하고 너무 바르게 한다 이거로. 그렇지만은 나는 그래 해야 되겠다. 내가 그래 해야 되지. 안 그러면 안 된다 이거라. 내 유튜브에 해도 거짓말 안 합니다. 어? 그런데 어떤 사람 캐요? 아, 유튜버끼리 거짓말 안 할 사람으로 보인다 이거라. 내가 가지. 딴 사람은 좀 틀린데 하는 자기가 볼 때. 그래 내가 했지. 응? 잘 보십니다. 잘 봤습니다. 그거 그대로입니다. 했지요. 그래서 참 이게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또 무속인 이야기 나온다. 무속인 또 거짓말해요. 그거는 누가 거짓말하냐? 신이 거짓말합니다. 신들도 거짓말하고 자기 육신도 그죠? 그쪽 끌리가 거짓말합니다. 그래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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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 자기 몸에다가 집을 지가 있어요. 처음 오면은 자 일부 뭐 이렇게 놔놓고는 오만 소리 다 하는 기라. 응? 뭐, 응? 조상이 어떻다. 조상이 때문에 당신이 얼마 하면은, 어? 내년에 가면은 큰일 생긴다. 응? 동티가 날아간다. 사람도 죽는다. 안 죽는 거 가지고 그걸 거짓말 하는 거래요. 왜 그러냐? 일을 치르려고, 어? 죄를 구설하려고. 그런데 저도 그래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라요. 다른 것도. 어? 그러면은, 자, 신부, 목사, 어? 저 거짓말하는 게라요. 어? 스님도 거짓말하는 게라요. 안 하는 자가 없어요. 거짓말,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라. 석가가 하는 거예요. 뭐 비디님이 또 거짓말 안 했어요. 했지요? 그죠? 그런 거 하면 하게 돼 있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 벗어나야 되는데 못 벗어난단 말이야. 어? 내가 이야기해 줄게요. 자, 한 얼마 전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저 프란치스코 하는 분, 교황 하는 분 알아요? 돌아가셨지요? 그죠? 그분이요, 예수님하고 여기 왔어요. 우리 절에. 어? 예수님이 데리고 갔더라고. 자, 그러면은 그 양반도, 프란치스코 하는 양반도 거짓말을 많이 했는 거예요. 어? 자기가 하면서 바른 말하고 살지 않아요. 예수도 마찬가지고. 그럼 내 일에 얘기하면은 교회 뭐 예수님 뭐 이래 하는 사람은 이상한 소리 하겠지. 이상한 생각하겠지. 난 바르게 이야기하면 맞는 건 맞고, 했는 건 했고, 틀린 건 틀린 건 맞는 건 맞는 게고. 어? 나는 미륵의 부처님의 법으로 이걸로 이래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해야 돼요.
뭐 총알이 날라도 해야 되고 칼이 날라도 해야 돼요. 이거요. 그래 그 양반이 예수님 앉는 거예요. 예수님 내 알아요. 하면 오래전부터 예수가 자꾸 여기 와요. 우리 절에. 내 앞에 나타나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어쩔 수 없다. 저분들을 응? 가장 법계로 밀어붙이면 강명숙이 해가지고 보내야 되겠다. 응? 그래가지고 내가 해가지고 보냈습니다. 두 분을 같이요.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거기 가봐도 예를 들어서 응? 천국이고 어디고 가봐도 별 볼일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왔단 말이에요. 바른 길 찾으려고, 바른 길 좋은 길 찾으려고. 어? 그래 거짓말을 하는 거는 거짓말을 자꾸 하다 보면은 자기도 어떤 누구도 돌아가시게 돼요. 돌아가시면 어디 갈까요? 어? 어디 갈까요? 지옥 가죠. 어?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꼼짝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자, 요즘 내가 요래 거짓말을 하는 거, 그죠? 요즘 이야기하고, 또 뭐냐면은, 좋은 길로, 바른 길, 바른 길은 어떠냐, 이걸 이야기해 줄게요. 바른 길은요, 어떤 자가 나타나도 바른 길 인도 못합니다. 바른 길, 좋은 길. 어? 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왜냐하면은, 아무리 하나님이 나타나도, 옥황상제 하나님이 나타나도, 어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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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자가 나타나도 안 됩니다. 해결 못 합니다. 왜 못 하느냐? 어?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는가 같이 줄게요. 노력을 해야 된다, 본인이. 부처님이 없어도 할 수 있고, 어? 하나님 없어도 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지금부터라도 나는 응? 일체에 벗어날 것이요. 벌거나서 가면은 좋은 생각을 하는 거야. 생각을. 절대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노력을 해야지요. 그래가지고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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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은, 자꾸 가다 보면은 내가 길이 나와요. 뭘 나오느냐? 내 몸에 있는 주인공을 찾아요. 주인공을요. 내 몸에 있는 주인공. 주인공이 요 답이 있단 말이에요.
영원히 죽지 않는 이 한 물건인데 이 물건을 모르고 산단 말이에요. 이걸 찾으면은 길이 나와요. 확실한 길이 나옵니다. 바른 길, 요 바른 길이 들어있어요. 딴 데 있는 게 아니고요. 바른 길이 들어있으면은 내 주변에 아무것도 못 돌아요. 어? 그만 내 주인공과 내 육신이 하나가 되어버려요. 하나가. 이래 되는 자가 바른 길 찾는 자가 쉽지가 않지. 그게 바른 길이라. 그래가지고 내 영혼과 내 육신이 하나가 되어서, 어? 그러면 이제 말하자면은 그래서 그런데 나는 복이 아주 많지요. 어? 왜 많느냐? 미륵 부처님이 들어 생겨졌어, 나한테. 미륵 부처님이 나한테 생겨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미륵 부처님이 왜 생겨졌노? 나는 이래 생각했어요. 왜 미륵 부처님이 왜 생겨졌느냐? 나를 통해서 중생을 구제하겠다, 이라. 중생을 구제해야 되겠다, 이라. 그게 바른 길, 좋은 길 찾는 기라요. 그러면 광명수기 받을 때 정답이 나오는 기라요. 그래서 또 바른 길, 좋은 길을 내가 찾고, 나는 그래서 미륵 부처님이 여래 부처도 되고, 하나님도 되고, 어? 예수도 돼요. 내가 바른 이야기 해줄게요. 그러니까 예수에게 오는 기라요, 앉는 기라요. 그런 부처님이라. 그런 부처님이, 그러면 여기에 저기에, 그죠? 걸림이 없는 거야. 같이 보는 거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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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이 정신 차려가지고 잘해야 바른 길을 찾아야 되는데, 자, 천국에 가면은, 응? 목사 신부 입만가가 있고, 부처님 세계에 가면은 스님 입만가가 있는 거예요. 그런 정신으로 살아가니까 자기 해결 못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거기 바른 길입니다. 그래, 좋은 길 확실히 확실히 찾으려고 하면, 그죠? 날 찾아오면 내 때문에 찾아줍니다. 어떤 자라도. 도둑놈이라도 오면은요, 도끼라는 사람도, 그죠? 오면은, 그죠? 거기에 놓고 이 길을 찾아가시오 하면 딱 찾아주시면, 바른 길 찾아주십니다. 그러십니다.